크크루 빙봉 빵뽕 빠빙 뽕 뿅 뾰로로 크크크크루 빙봉.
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이렇게 저한테 새로운 장애인분께서 메일을 하나 보내주셨는데, 또잉? 아로니! 아니, 똥차를 타고, 아니 똥차도 아니야 사실, 아이템차를 타고 오십삼 초를 뽑고 카트 챔피언을 달성하고 천 회 이상을 탄 완벽하게 기록을 충족하신 장인분께서 이렇게 신청을 주셨는데요. 일단은 가벼운 인터뷰를 통해 왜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 여쭤보고 멀티에서 실력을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이가 가장 중요해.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거의 중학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중학생 일, 이, 십사면 뭐야? 중일이야? <laughs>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아야 돼. 그리고 순진해야 돼. 아니 근데 고글에 저 초록 색깔 저 차색이랑 맞춘 거 은근히 킹받는 포인트네. 왜 이런 일을, 아템차를 왜 장인 초대석에 한번 나와보고 싶어서? 사람들에게 나의 실력을 뽐내고 싶어서? 처음에 막자 할 때 야무진 차가 이거밖에 없어요. 예? 막자요? 왜 막자? 막자하면서 달리는 것도 연습한 거구나. 일단은 멀티 오십삼 초의 노익 기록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. 아무래도 팀전이겠죠, 여러분들? 개인전이라고? 이거 바로 갑니다. 바로 가, 바로 방 만들게요. 팀전이 아니었다고? 가능한 거야? 그러면은 실력이 개쩐다는 소린데? 일단은 이 친구가 그거네. 장인들 망치는 거. 장인 초대석에 나온 사람 중에서 이 사람 진짜고 아니면 가짜인 거 확실하게 구분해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. 자, 과연 이번 장인분은 박살당하지 않고 이길 수 있을지. 자, 그럼 첫 번째 판 가보시죠. 왼쪽, 오른쪽. 아, 이것도 커팅 세 번 해야 되네, 차가. 근데 천천히 자기 페이스로만 달리면 상관없기 때문에 어, 드랩도 받아요. 그래도 타임 어택보다는 더 빠른 기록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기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곰신, 곰신 뭐야? 아니 이거 오히려 말릴 것 같은데 장인분? 어, 드랩 컨트롤까지 잘해주고 있어요 은근히. 오히려 이거 장인분에게 기록 견인해주고 있는 느낌이거든요, 곰신으로? 지금 날 따라와! 하면서 이제 싹 비켜주는! 뭐야! 거의 이거 장인을 위해 준비되어 있는 거냐고. 이야, 너의 마음 잘 알았어 지지 하고 지금 어, 엄청나게 잘 달리고 있거든요? 아니 근데 이거 카트가 굉장히 매끄러운데? 차가? 좋은데요? 자, 투브 원통 구간 몇 초일지 십구 초? 이십 초? 이십 초, 이십 초에 들어왔어요. 이십 초면은 이게 나오나? 기록이? 원통 이십 초면은 한 오십, 오십오 초? 정도에 되지 않을까요? 과연? 지금 현재 사십삼 초. 골인 지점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사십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. 야, 일단은 멀티에서 베테랑 따는 거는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근데 내가 맞췄다. 오십오 나온다 했지? 와, 이 맵은 거의 행사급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올까 말까 한 그런 맵인데, 카러플 오픈하고 나서 버그 있었을 때 있죠. 그때 한 번, 그리고 숨바꼭질 할 때 한 번, 그 이후로 여기 들어온 적이 없어요. <laughs> 아 맞아, 카러플 스타컵 예선전 그거 조추첨할 때. 아! <laughs> 못 넘어갔어요. 엥? 이 맵 특챔이라고요 이분이 지금? 기본적으로 잘 달리는 사람이네. 기본적으로 실력이 완전 있는 분인데요? 오, 떨어지는 줄? 오, 막 날라댕겨. 나중에 맵 에디터 나오면은 저렇게 떨어지는 맵, 뭐야. <laughs> 아, 잠깐만! 아, 뇌절 호랑이! 두 번 떨어졌어요. 잠깐만. 선수 보호 차원에서 멘탈 보호해주도록 할게요. 잠깐만. 자, 타이 타임! 내가 덜 보여줬다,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 하는 거 있나요, 앨리스님? <laughs> 팩토리? 마지막은 팩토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팩토리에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. 자, 출발했습니다. 마지막 판이고요. 과연 아루니 장인분께서는 보여줄 수 있을지. 자, 이 번, 이 번으로 장인 초대석이 조금 더 가냐 못 가느냐 생사 여부가 달려있습니다. 지금 요즘 장인 초대석이 조금 힘들어요. 예. 판수만 채워가지고 와가지고 진짜 장인분들이 많이 못 나오고 있거든요? 아니 저거는 곰신 장인이냐고 그러면은 어? 그렇기 때문에 과연 보여줄 수 있을지. 아로니!
근데 생각해보니까 님들 곰신 저것도 아이템 차예요? 곰신 저것도 아룬이, 아, 아, 아룬이랑 똑같이 아이템 칸가? 아니 근데 개 잘 달리네. 아니 그래 잘한다. 컨디션 좋으면은 진짜 이걸로 오십삼 찍은 게 뻥이 아니었네. 진짜 팀전 아니었네. 몇 초? 십팔 초! 와, 십팔 초! 에? 십팔 초? 존내 빠르네. 아니 제가 옛날에 달렸었던 팩토리 파라곤 기록이 이십 초거든요? 그리고 연카장인 지디엑스님이 연카로 이십 초인데, 이야 잘하네. 자, 이렇게 오늘 아룬이 장인분과 함께 영상 찍어봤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들어볼게요. <laughs> 네, 우리 카러플 유저들 사랑하고요.
사랑해요.
여러분들 진짜 저는 맵 에디터, 맵 제작 모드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답니다. 넥슨분들, 넥슨도 사랑하고 카러플 유저분들도 사랑하고요. 다 사랑, I love you so much. 큐바.